국민의힘이 전당대회 후보를 두고 하마평에 무성하던 상황에서 어제 돌연 불출마 선언을 한 의원이 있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지 당사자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셨습니까?
예, 의원님.
예.
원래 이번 전당대회 당권에 도전할 유력한 후보 중 한 사람으로 좀 언론에서 보고 있었는데 어제 돌연 불출마 선언을 하셨어요.
<laughs> 네.
왜 불출마 선언을 하신 겁니까?
총선 후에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총선 후는 이제 전당대회가 예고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제가 왜 정치를 시작했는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것이 공정하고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쉽게 말씀드리면 정직한 사람이 손해보지 않고 줄 제대로 서 있는 사람들 새치기 당하지 않고 땀 흘린 사람들 그 성과만큼 얻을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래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중산층이 두툼해지는 나라. 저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예.
그리고 저는 뭐 의사였었고 IT 전문가, 기업가, 교수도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권한만 주어지면 충분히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사실 아시다시피 오늘부터 의료 대란이 시작됩니다.
그렇죠.
그다음 또 연금 개혁이 지금 22대 국회 시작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예.
그래서 시급한 문제가 지금 산적해 있는데 과연 이 중요한 이 시기에 제가 전당대회 매몰이 돼서 그 일을 할 건가, 아니면 의료 대란 한 달 뒤면 사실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더 악화될 수 있는데 그걸 막는 데 최선을 다할까 고민하다가 결국은 제가 원래 생각했던 소명대로 이 시급한 국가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의원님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잘할 자신이 있고 권한만 쥐어주면 잘할 거다. 그러면은 그 권한을 쥐기 위해서 이번에 전당대회에 도전하셔서 당대표 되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집권 여당의 대표라면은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지금 네, 그렇긴 하죠.
예.
근데 그동안에 시간이 다 가버리면 오히려 의료 대란 같은 것들은 할 수 없게 되죠. 오히려 의료 대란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지금 있는 이제 국회의원 권한 가지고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그런 노력을 기울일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번에 의료 대란, 그러니까 오늘부터 시작된 의료 파업 이게 대표님이, 죄송합니다. 의원님이 이 당대표 선거 전당대회 출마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라고 제가 봐도 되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이런 의료 대란 문제도 즉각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바로 내일 OECD 여러 국가에서 연금 전문가 외국인들이 와서 함께 토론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인데요. 특히 의료 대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대로 간다면 세 가지 일이 생길 겁니다.
예.
첫 번째는 지방의료원들부터 지금 매일 적자가 심각합니다. 그거를 지금 건강보험에서 메워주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저는 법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보험이라는 게 선지급이 어디 있습니까?
예.
일이 생긴 다음에 지급하는 게 보험이죠.
예.
근데 지금 선지급하면서 메우고 있는데 결국은 못 견디고 연쇄 도산이 일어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내년에 되면은 인턴이나 공보의나 군의관이 없어가지고 우리나라 정말 중요한 의료 시스템 한 축이 그냥 무너지는 거죠.
네.
거기에다가 또 내년에 보세요. 신입생 3,000명에 증원 1,500명에 유급 3,000명까지 합하면 7,500명을 가르쳐야 되는데 이게 의대 강의는 그 대형 강의실에서 강의를 못합니다.
예. 뭐 그렇겠죠.
8명 정도 되는 소규모 그룹 학생들로 실습으로 강연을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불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우리나라가 몇십 년 동안 쌓아놓은 이 세계적인 수준의 의료가 순식간에 저 후진국 수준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막으려면 결국은 방법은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떤 거죠?
의대 증원은 합의하되 내년부터 실행에 옮긴다.
예.
그렇게 되면 학생하고 전공의들이 돌아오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도산도 안 일어나고 결국은 인턴 공보의 군의관들 충원되고 1년에 7,500명씩 가르치는 이 문제도 사라지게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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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종의 예전부터 말씀하시던 거 1년 유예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만 제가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예.
용산의 고위공직자분하고 의과대학의 비대위원장도
예. 예.
비밀리에 이렇게 서로 만나서 같이 협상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러면 예를 들면 용산에 예를 들면 고위 관계자하고 의료계 비대위원장하고 안철수 의원 3명이서요.
예, 거기다가 수석도 있었습니다.
예.
<laughs>
아, 저 용산에 관련 예.
그런 식인데요.
예.
그렇지만 결국은 그 합의를 보지 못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아. 예. 그럼 결과가 도출이 안 된 건데 양측이 이제 저 의견 차가 가장 있었던 부분은 어디였습니까?
결국은 2,000명입니다.
2,000명.
예, 그래서 사실은 숫자라는 것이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만들어 놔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근데 뭐 거기에 대해서 서로 이해가 안 됐던 거죠.
그러면 용산 입장에서는 2,000명에서 지금 한 실질적으로 한 1,500명 좀 위쪽으로 내려왔잖아요. 거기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다 이런 입장이었나요? 용산 대통령실은?
뭐 지금 현재로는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만 다시 이제 그 대화 창구를 열어서 국민들을 위해서 함께 내년부터 시작하되 국민적인 협의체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정하자.
예. 예. 예.
아마 그런 방식이 맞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
사실 이번 사건이 생기기 전에 의사들끼리 이렇게 이야기들을 해보면 의사 정원 필요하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사실 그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증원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순서가 갑자기 숫자부터 던지는 바람에 꼬이게 된 거죠.
예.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그런데 의원님, 이미 내년도 입시 요강이 확정된 상태에서 지금은 다시 1년 유예한다 그러면은 현장에 오히려 혼란이 좀 가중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나 저런 방식이나 손해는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데 그 어느 쪽 손해가 더 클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아, 그걸 이익 형량을 해보자. 예.
네, 근데 지금 현재 의료 시스템이 만약에 이렇게 붕괴가 된다면 이건 아마 복구하는데 수십 년 걸릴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입시 현장에 혼란이 조금 있더라도 지금이라도 1년 유예하고 협의해가지고 정원을 다시 확정하는 게 맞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게 결국은 우리 그 국민들을 보호하는 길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한 목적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의원님, 지금 의사들 오늘부터 뭐 휴진한다, 뭐 개원의까지 이런 얘기 있던데 이 의사들의 휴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사실 집단 휴진 철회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또 대신에 정부도 다시 대화 시작하자. 그게 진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그 유일한 해결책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의협은 3대 요구사항을 발표했고 정부는 그걸 수용하지 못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상태거든요. 내릴 예정이라고.
지금은 강대 강의 그런 대결 구도니까 그런데 서로 이제 함께 대화를 시작하자고 먼저 뭐 어느 쪽이든 같이 제안을 해서 대화를 시작하게 되면서 하나씩 풀어갈 그런 내용들인 거죠.
예. 예. 그 대화 시작하기 위해서 의원님 혹시 또 물밑에서 움직이고 계십니까 지금?
예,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앞으로도 지금 여기에 집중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전당대회 관련된 질문 좀 더 드릴게요. 이 의원님은 지금 불출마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여러 후보들이 지금 하마평 오르고 있습니다. 차기 당대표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게 당을 제대로 개혁하는 거죠. 사실 당이라고 하면은 민생 문제들을 제대로 해결하는 정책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어떤 방향으로 개혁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전략이 있어야 되고, 제대로 홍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정치인 및 일반인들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는 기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제대로 민심을 파악하는 여론조사 기능들이 있어야 됩니다.
예. 예. 뭐 그렇겠죠. 예.
말씀만 <laughs> 드려보니까 굉장히 많네요.
<laughs> 예.
근데 이 5가지 핵심적인 부분들이 지금 제대로 동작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불행하게도.
예.
그래서 지금은 거의 다 무너진 이런 부분들을 개혁하는 것이 뭐 차기 당대표의 첫 번째 일이겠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우리는 여당이다 보니까 건설적인 당정관계가 꼭 필요합니다.
예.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 아닐까요?
그래서 네, 그렇지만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사실 저 야당 같으면 여당만 비판하면 되지만 여당은 우리 미래를 위해서 미래 먹거리를 만들고 또 필요한 연금개혁이나 뭐 교육개혁, 노동개혁, 의료개혁 이런 개혁들을 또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갖추는 당대표가 제일 이상적인 당대표죠.
자, 의원님. 혹시 여러 후보들 중에서 의원님이 특별히 지지하시거나 해서 누구 지지 선언 이런 거 할 계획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그렇지는 않고 저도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아마 이번 이 선거 과정 중에서 각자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질문을 받거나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쪽으로 건설적으로 경쟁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당파 싸움처럼 이렇게 된다면 오히려 제가 그걸 제지를 하고 각 후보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라, 의료 대란 해결할 수 있는 입장을 밝히라, 이렇게 저는 요구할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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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의원님, 어제 보도를 보셨겠지만 전당대회에 출마할 것으로 알려진 윤상현 의원이 안철수 의원과는 특수관계다. 항상 함께 당의 개혁을 이야기하는 게 안철수 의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혹자들은 한동훈 대세론, 어대한 이거를 막기 위한 비한연대가 꾸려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예측도 있던데요.
<laughs> 네, 저 같이 친하고 여러 가지로 고민도 함께 나눈 사람이 맞습니다.
예.
그렇지만 또 전당대회에서 경쟁하는 관계에 있어서는 또 저 나름대로 그 중립을 지켜야 되는 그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전당대회가 제대로 잘 우리 당 전체를 위해서 적합한 후보가 뽑히기 위해서 필요한 질문이라든지 견해 같은 것들을 물어본다든지 이런 역할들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어허. 예. 그러면 윤상현 의원, 안철수 의원의 비한연대 이거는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그런 연대는 보통 후보로 나온 다음에 사퇴하면서 함께 하는 거죠.
예.
근데 뭐 후보로 또 나오지 않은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안철수 의원은 이 비한연대에 대해서 선을 그은 것으로 저희가 <laughs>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대한이라는 저 용어들이 있잖아요, 의원님.
예.
어대한이라는 얘기가 있고 어제 이철규 의원은 이 어대한에 대해서 이거 당원들을 모욕하는 얘기다, 모독하는 얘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laughs>
이 어대한 그리고 어대한은 당원 모독이다. 요 두 이야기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글쎄요. 근데 저는 그 한동훈 전 위원장 같으면 사실 이번에 아직 뭐 출마 선언은 하시지 않았으니까 저는 전적으로 이 한 전 위원장의 결단과 책임에 따르는 문제다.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출마를 하시게 된다면 세 가지를 말씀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난 총선 참패를 했고 거기에 전체를 지휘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성찰의 결과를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당을 어떻게 개혁하겠다는 개혁 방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여당이다 보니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런 세 가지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그것이 적합하다 생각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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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실제 어대한 분위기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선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고 보십니까?
선거는 뚜껑 열어봐야 됩니다.
어제 이철규 의원의 어대한은 당원 모독하는 거다 이 발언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건 꼭 그렇게 저는 볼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당원분들마다 다 각자 생각이 다 있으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어떤 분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시니까 결국은 당원의 총의 내지는 집단지성이 모여가지고 결국은 대표가 결정이 될 거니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의 안철수 의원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